광저우 여신 리포터 출신 원자현이 방송인 윤정수의 아내임을 직접 인증했습니다. 지난 이일 윤정수와 혼인신고를 마친 아내가 원자현이라는 사실이 알려져 이목이 집중됐는데요. 원자현의 개인 에스엔에스 속 해외여행 모습이 담긴 한 게시물에는 그의 지인이 "드디어 공개됐네. 형부랑 행복하게 잘 살자라는 댓글을 달았습니다. 그러자 이에 원자현이 좋아요를 누르며 윤정수와의 관계를 직접 인정했는데요. 천구백팔십삼 년생인 원자현은 케이비에스 리포터, 웨더뉴스 글로벌 웨더자키, 교통캐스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했으며 이천십 년 엠비씨 스포츠 전문 리포터로 활약했습니다. 특히 광저우 아시안게임 당시에는 광저우 여신으로 눈길을 끌었습니다. 이후 피트니스 모델로 전향해 이천십오 년 머슬마니아 피트니스 세계대회 선발전에서 모델 여자 숏 부문과 미즈 비키니 종목에서 각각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. 이천십칠 년부터는 필라테스 강사로 활동하는 중입니다.